안녕하세요. NVIDIA 에이아이 Technology Center 코리아에서 산학협력을 담당하고 있는 Ryu Hyungon입니다. 어, 오늘 세션에서는 어, 과학계산 문제에 에이아이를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에이아이 문제를 살펴보기 전에 GPU 가속을 통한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요. 에이아이를 적용하기 위한 data driven 방법, physics informed neural network를 이용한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 NVIDIA modulus를 이용해서 피아이엔엔을 적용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시뮬레이션을 가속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대표적인 방법은 어, GPU 가속 라이브러리를 직접 어, 이용하셔가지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행렬 연산이라든가 어, matrix solver 관점에서 예, cuBLAS, cuSolver를 활용하실 수 있고요. 다음에 어, 신호 처리 같은 경우는 예, cuFFT 이런 라이브러리를 예, 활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직접 예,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어, 병렬화를 하실 수 있는데요. 어, CUDA로 직접 병렬화를 하실 수도 있지만 저희가 그 과학계산 코드에서 권장드리는 거는 OpenACC를 이용한 지시어 기반 자동 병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sharp pragma ACC, 뭐 data, parallel 이런 식으로 GPU 병렬화를 하실 수 있고요. 어, 포트란인 경우에는 예, do loop에 대해서 어, 병렬이 필요한 부분에 느낌표 달러 ACC 이렇게 하시면 어, OpenACC를 모르는 컴파일러는 주석문인 것처럼 느낌표이기 때문에 이제 skip하고 넘어가고요. 만약에 OpenACC가 어, 병렬화가 가능한 컴파일러면은 이제 느낌표 달러 ACC parallel loop 이쪽에서 이제 GPU 가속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최근에는 과학 계산에 파이썬을 많이 활용하고 계신데요. 예, 파이썬에서의 NumPy를 CuPy, 예, CUDA py로 GPU 병렬을 하실 수 있고요. 역시 에프에프티더블유라든가 BLAS 루틴 이런 것들도 모두 이제 CU, 예, CuPy 안에 씨유에프에프티를 활용하셔가지고 GPU 가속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PyFFTW 대신에 예, cupyX의 SciPy FFT 이렇게 예, 치환해서 쓰실 수 있고요. 네, NumPy 대신에 CuPy 이렇게 해서 GPU 가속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실제 어, 실습 예제 하나 예, 넣어놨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뭐 간단한 방법은 어, 가속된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는 예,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어플리케이션을 만드실 때 하나의 그 방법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어, CFD 문제를 풀 때 오픈소스, OpenFOAM을 많이 활용하시는데요. 어, 이거를 in-house 코드를 직접 어, GPU 코딩 하듯이 예, OpenACC나 이제 그 CUDA로 porting 하시는 작업 하실 수도 있지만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GPU 가속 라이브러리를 예, 직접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실제로 Fluent에서도 활용되고 있는 에이엠지엑스 예, solver를 어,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GPU 가속이 되고 solver 단에서 다음에 input이라든가 이런 그 어, geometry 관점에선 OpenFOAM을 유아이로 예, 활용하시고 이제 solver를 에이엠지엑스를 OpenFOAM에 직접 어, 태우기는 이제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PETSC에서 이제 인터페이스 작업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PETSC도 약간의 modify를 통해서 예, CSR 예, 포맷으로 이제 matrix, sparse matrix 구조를 변경해서 이제 에이엠지엑스를 예, 쓸 수 있도록 예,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경우는 이제 GPU 가속 예, 시뮬레이션 하실 수 있는데 어, 추후에 그 AI 문제로 이제 어, CFD 문제를 풀 때는 어, data driven 경우는 어, 시뮬레이션 결과물을 어, 저장하셔가지고 그거를 활용하셔야 되는데 그 시뮬레이션 결과를 이제 생성하실 때 예, GPU 가속 시뮬레이터를 예, 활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 이제 이거는 이제 OpenACC를 어, 사용한 GPU 가속 어플리케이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도 저희가 그 NVIDIA developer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어, CUDA 카탈로그를 통해서 어, CUDA 기반의 GPU 가속된 예, 시뮬레이터들을 굉장히 많이 어, 활용을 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이제 에이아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이제 data driven approach를 예, 간단하게 케이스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이번 그 지티씨에서 announce한 것 중에 예, BioNeMO라는 거를 저희가 announce를 했는데요. 그 announce된 모델 안에 예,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MegaMol BART 모델이 예, 하나의 예인데요. 어, 최근에 이제 생성 모델이라든가 GAN, 브이에이가 에이아이에 많이 활용되고 있으신데 이거를 이제 화학식 혹은 단백질 구조 혹은 DNA sequence를 인풋으로 넣고 그거에 이제 아웃풋을 예, 뽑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실제로 MegaMol BART 같은 경우는 이제 엔코더, 디코더가 이제 들어있게 되고요. 그리고 인풋은 이제 SMILES 예, sequence가 들어가면 그거에 따른 아웃풋은 그 sequence랑 유사한 property의 어, sequence가 나오게끔 그런 모델로 예, 생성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예, BioNeMO를 이용하셔가지고 예, 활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어, smart drug discovery에 활용될 수 있는 방안 중에 단백질의 삼 차원 구조를 예측하는 문제를 예, 풀 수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저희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의 뭐 단백질 구조를 분석해서 어, 그쪽에 이제 달라붙는 어떤 어, 약을 찾는다거나 그런 문제를 이제 풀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선 현재 approach는 이제 크게는 이제 two stage approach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데이터 도메인의 knowledge가 필요한 이제 multi sequence alignment를 이용한 엠에스에이를 뽑는 sequence의 어떤 어, 진화 정보를 추출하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알려져 있는 어, DNA, RNA sequence 정보에서 이제 유전 네, 변화를 예, 파악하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예, 파악한 거를 이제 가지고 이제 구조 예, 문제를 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wo stage 모델로 이렇게 만드실 수 있는데 이제 구조 문제는 어, AI 모델을 뭐 씨엔엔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게 AlphaFold에서 처음에 딥마인드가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어, transformer 모델, 뭐 transformer의 약간 변형, 어, 지금 슬라이드에 보시는 것처럼 Evolformer를 어, AlphaFold 투에서 활용했는데요. 그 외에도 OpenFold라든가 뭐 OmegaFold, ESMFold 다양한 것들이 모두 다 이제 transformer 기반으로 이제 structure 예측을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RoseTTAFold 같은 경우는 이제 어, GNN 기반으로 이제 문제를 예, 풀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를 이제 두 가지를 다 합친 경우가 ESMFold라든가 OmegaFold 같은 경우는 이제 end-to-end가 다 GPU 가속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경우에 이제 그 엠에스에이, 엠에스에이 쪽은 현재는 이제 DB search이기 때문에 CPU only로 많이 되고 있지만 그거를 이제 large language model로 치환해서 end-to-end를 지피유로 가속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ioNeMO 모델을 활용하시면은 이러한 모델을 직접 예, 연구 개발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이런 기존에 있는 모델을 이제 inference 관점으로 예, 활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이제 중력파를 뭐 어, detect하는 예, 그런 문제에서도 에이아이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경우에도 역시 어, 빅데이터 분석을 이제 에이아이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에이아이로 이제 문, 푸는 문제 중에 씨에프디 문제가 굉장히 그 활발하게 연구되고 있는 분야긴 한데요. 어, 이런 식으로 뭐 자동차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다양한 예, object에서의 이제 fluid dynamics를 어, 푼다고 어, 봤을 때 이제 저희가 접근을 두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data driven에서는 사실 시뮬레이션 결과물보다 좋은 아웃풋 나오기는 쉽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어, 학습 데이터로 넣어주는 데이터가 시뮬레이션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ground truth로 놓고 에이아이 모델은 최대한 그 시뮬레이션 결과물과 유사하게 어, 나올 수 있도록 그 에이아이 모델을 학습을 하게 되는데요. 어, 네, 그렇지만 에이아이 모델을 활용할 수 있는 이제 좋은 방법은 뭐냐면 이제 inference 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학습은 굉장히 오래 시뮬레이션 결과물을 가지고 있으시고 그 가지고 있는 굉장히 많은 빅데이터를 어, 학습을 하셨으면 inference에서는 어, 굉장히 빠르게 그 inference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이 보시는 것처럼 이제 도메인을 넣으면 이제 fluid가 바로 input 나오게끔 할 수 있고요. 다음에 이것처럼 이제 압력 문제를 풀 수도 있고, 다음에 예, 바람의 방향, 세기 이런 문제를 다양하게 예, 풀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열역학인 경우에 열의 문제까지 예, 푼다거나 진동 문제 이런 것들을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시뮬레이션이시면은 어, 매 시뮬레이션을 다시 예, 하셔야 됩니다. 도메인이 바뀌면 그 시뮬레이션 다시 돌리셔야 되는데 inference 같은 경우는 예, 도메인만 바꿔놓고 그 모델만 집어넣으면 아웃풋이 예, 나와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충분히 많은 데이터를 집어넣고 어, 데이터를 학습했으면 예, 이런 다양한 도메인에서의 아웃풋을 예, 뽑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예, 유사한 예제인데요. 이거 보신 것처럼 이천십육 년도에 하나의 그 모델 만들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어, residual network가 이제 나온 초창기이기 때문에 이런 씨에프디 문제의 투디 도메인 input을 받아서 이제 엑스와이 방향의 airflow를 이제 계산하는 예, 그런 문제를 이제 씨엔엔 모델로 이렇게 예, 풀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residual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다음에 convolution과 어, deconvolution인데 이제 X 방향, Y 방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분기해서 예, deconvolution이 예, 처리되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은 이 어, 엔엘티, multilayer perceptron을 활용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요거는 이제 엔비디아가 그 제안한 어, 기상 관련 시뮬레이션을 에이아이로 대체하는 모델인데요. 어, 여기에서 시사하는 관점이 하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에이아이 모델은 어, 시뮬레이션 결과물을 넘어설 수 없는 ground truth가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어, FourCastNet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시뮬레이션 결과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이 데이터를 보시면 이알에이 파이브인데요. 어, 이씨엠더블유에프 reanalysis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는 어떤 의미냐면 어, 이씨엠더블유에프의 이제 기상 모델 데이터를 이제 활용하고요. 근데 인풋이 그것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 그거에다가 이제 위성이라든가 레이더, 다음에 기상 정보를 가령 강수량이라든가 강우량 이런 정보들을 어, 실제에서 이제 어, 관측한 정보까지 같이 이제 커플링이 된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뮬레이션 only 데이터가 아니라 이제 관측 데이터까지 합쳤기 때문에 이 결과물로 학습하시면은 어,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그 시뮬레이션보다 더 좋은 결과물을 이제 만드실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이제 데이터와 이제 모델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건 엔비디아의 FourCastNet인데 이제 다, 다른 모델들에서는 이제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모델이 그 시뮬레이션보다 어, 뭐 태풍 진로를 예측하는 문제에서 몇몇 어, 케이스는 더 좋게 어, 예측하는 거가 이제 결과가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data driven 모델에 대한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최근에는 그 이런 과학계산 분야의 에이아이 모델을 쓰실 때 어, 진입 장벽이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맨 위에 보시는 것처럼 Paper with Code라든가 아니면 NeMo, 아, MONAI 이런 그 플랫폼을 이용하시면 어, 예제 샘플 수준으로 어, 쉽게 쉽게 그 분야의 예, 모델을 활용하실 수 있고요. 다음에 어, 각각 모듈처럼 이제 레고 블락처럼 만들어 가지고 각각 분야를 이제 적용하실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각 도메인에 맞는 data loader 이런 것도 이제 기 결과물들을 예, 활용하실 수 있고요. 모델도 직접 예, 만드시는 것도 가능하시지만 이제 기존의 다른 분야에서 연구된 모델을 그대로 예, 차용하실 수도 있고요. 뭐 씨엔엔, 엘에스티엠, Transformer, 뭐 large language model 이런 것들 다 활용하시고요. 뭐 graph neural net이라든가 이런 것들 모두 다 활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 엔비디아는 이런 그 에이아이 모델의 최적화에 또 아니면 이제 에이엠피라든가 data parallel, model parallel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혹시 어, 에이아이를 적용하시다가 예, 어려운 점이 있으시거나 하면 예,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언제든지 예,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예. 이제 피아이엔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예, 피아이엔엔과 data driven을 약간 비교하는 예, 슬라이드 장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physics가 없이 빅데이터로만 하시면 완벽한 data driven이고요. 다음에 physics만으로 뭐 문제를 푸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완벽하게 시뮬레이터를 쓰시는 경우일 수도 있고요. 데이터 없이. 다음에 피아이엔엔은 어떤 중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긴 한데 이제 data driven 뿐만 아니라 이제 physics information을 예, 활용한 AI 모델을 예, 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하나의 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떤 그 어, 도시라든가 혹은 지방에서의 이제 뭐 공기의 유체 흐름을 문제를 푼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어, 이런 도메인이 굉장히 크겠죠. 그런 경우에 시뮬레이션이 쉽지 않고 굉장히 오래 걸리실 수가 있는데요. 예, 그런 문제를 이제 AI approach로 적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건 data driven이 아니라 이제 피아이엔엔으로 어, 들어가시면은 어, 인풋을 보시면은 원래 data driven이었으면 인풋이 이제 이런 도메인이고요. 아웃풋이 이제 fluid 아, 시뮬레이션 아웃풋이 이게 들어갈 텐데 이제 피아이엔엔인 경우에는 인풋이 이런 식으로 variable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 X, Y, Z variable이고요. 다음에 요게 이제 어, 미분 방정식 혹은 ODE, 피디이의 information이 이렇게 예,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예, 미분에 대한 정보를 이제 딥러닝으로 처리해서 parameterization을 예, 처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그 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CFD 문제를 푸는 경우에는 이제 어, 어, govern equation이 이제 미분 방정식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다음에 heat transfer가 이제 유체인 경우, 다음에 고체인 경우에 따라서 약간 예, 달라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진동 문제라든가 뭐 스프링 문제 이런 다양한 문제일 때 이렇게 미분 방정식을 이제 저희 symbolic으로 예, 파이썬 같은 경우 이제 symbolic으로 처리해서 AI 모델에 이제 집어넣을 수 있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피아이엔엔의 간단한 케이스를 좀 살펴보실 건데요. 왜 필요한지를 요 그 간단한 예제로 어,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x제곱 플러스 일에 대한 함수를 저희가 그 신경망 문제, AI 문제로 저희가 그 피팅을 한다고 보시면 data driven 관점으로 살펴보시면 이렇게 어, 데이터가 있다고 하시면 이 문제를 피팅하시면은 결과물이 이렇게만 네, 나와지겠죠. 왜 그러냐면 이쪽에 대한 데이터가 없는 예, 케이, 극단적인 케이스를 저희가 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피아이엔엔을 이용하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삼 차 미분이 영이라는 예, 정보를 미분 information으로 피아이엔엔을 저희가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피팅이 잘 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를 예, 에러 관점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트의 왼쪽 부분을 보시면 데이터가 피팅이 잘 됐기 때문에 어, neural net의 어, 예측 함수가 잘 맞았고요. 그렇지만 어, 차트의 오른쪽은 어, 에러가 두드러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때 피아이엔엔을 어, 입력을 시켜주면 삼 차 미분이 영이라는 어, 정보를 가지고 저희가 point cloud로 학습 데이터를 어, 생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데이터를 이제 loss function에 넣고 어, 딥러닝 학습하게 되면 어, 보시는 것처럼 피팅이 예, 잘 되는. 예, Modulus는 NVIDIA의 PINN 솔루션입니다. 어, Modulus를 활용하시면은 어, 바로 어, 피아이엔엔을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어, Modulus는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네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예, 하겠습니다. 먼저 함수 선언 관점에서 보시면은 어, 신경망과 미분 방정식을 예, 선언할 수 있는데 어, Navier-Stokes 같은 어, 유명한 모델들은 이미 다 예, 구현이 돼 있고요. 어, 미분 방정식을 직접 어, 매뉴얼로 선언하는 것도 가능하십니다. 도메인 관점에서는 원디, 투디, 쓰리디 도메인을 geometry를 직접 어, 라인, 어, 박스, rectangular 직접 예, 구현하실 수도 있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어, STL 파일로 어, 파일을 import 받으셔가지고 뭐 OpenFOAM의 geometry 같은 거를 직접 어, 입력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어, loss 함수 역시 어, 도메인에 따라서 boundary condition 정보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예, 선언하셔가지고 예, 실행하실 수도 있고요. 다음에 inference를 위한 validation을 위한 정보도 이렇게 예, point cloud 관점에서 어, 넣어 주실 수 있고 특히 어, TensorBoard에서 어, 결과를 아웃풋을 뽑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저희가 Modulus 활용하시는 거를 예, 설명을 어, 드렸는데요. 어, 실제 그 엔비디아의 Launchpad를 활용하시면은 저희가 일주일 동안 예, Modulus를 GPU 가속 환경에서 어, 테스트해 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엔비디아 Launchpad 한번 예, Modulus를 어, 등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한 저희가 어, 계속 그 GPU Bootcamp라든가 이런 행사를 통해서 어, 어, PINN 혹은 AI 모델을 어, 과학 계산에 적용하시기를 도움을 드리려고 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오늘 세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